안녕하세요. 좋은 집 이화TV 인사드립니다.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무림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안내드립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일반 철골 구조로 2층 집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전원주택지에 위치했으며 고모산, 주겹산, 향적산 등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위치했습니다. 푸르른 하늘만큼 눈부시고 초록이 싱그러운 집입니다. 집 주변 산세와 어울려 단아한 모습입니다. 집 출입구에는 벙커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2대까지 가능합니다. 계단을 오르며 왼쪽으로 작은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며 오른쪽 정원 또한 흔들의자에 앉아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집안보다는 마당에 시간이 더 많아도 좋은 집입니다. 탁 트인 조망이 지친 마음을 평화와 위로를 주는 공간입니다. 집 앞에도 작은 정원과 텃밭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대지 면적 661제곱미터 약 200평, 전체 면적 대지 602제곱미터 약 182평, 도로 59제곱미터 약 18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103.1제곱미터로 약 31평, 연면적은 267.35제곱미터 약 81평, 난방 방식은 지열 보일러입니다. 지열 보일러는 난방요금의 80% 이상, 냉방요금의 40% 이상 절감 효과가 있으며 이산화탄소를 비롯한 대기 오염물질이 배출되지 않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4년 12월 2일입니다. 본 물건의 매매 가격은 7억 원입니다. 고모리 저수지 8km 약 15분, 광릉수목원 7.7km 약 14분, 의정부코스트코 10분, 의정부 성모병원 15분 거리에 소재하였습니다. 집안 창 어느 곳을 보던 푸르름이 한 폭의 그림 같아 보입니다. 잘 관리된 정원 및 답답하지 않은 실내 공간들이 떠들썩한 일상을 잠시 잊고 한 권의 책을 벗삼아 향기로운 차 한 잔을 오붓하게 가족들과 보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좋은 집 이화TV는 전원주택, 공장, 창고, 토지 전문 부동산입니다. 많은 매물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직접 발로 뛰고 영상을 편집하여 고객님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은 집 이화TV는 항상 가치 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여성 공인중개사로서의 섬세함과 꼼꼼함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성실하고 완벽하게 중개해드립니다.
2층 공간은 방을 확장하셔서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소녀 감성이 묻어나오는 공간들입니다. 사춘기 소녀마냥 사랑타령 시고절 하나 튀어나오고 흘러간 옛노래도 흥얼거리고 싶은 공간입니다. 포천은 서울에서 1시간 이내의 근거리 도시로 자연생태 1등급 지역과 천연기념물이 많은 생태도시입니다. 명산과 맑은 하천이 많고 한탄강, 포천 아트밸리, 산정호수, 백운계곡, 온천, 골프장 등과 수려한 자연환경 등 많은 관광지가 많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특화된 관광상품이 많은 관광휴양도시로 개발 중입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세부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